이번에는 연비 좋은 하이브리드 차량 렉서스 뉴 ES300h 슈프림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1,499만 원에 나와 있는 차량이고요. 2014년 3월에 등록된 차량이에요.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이 차량은 용도 변경 이력은 없지만 사고 이력이 있고요. 조금씩 보여드릴 건데 이쪽 프론트 휀더 교환 이력이 있고 뒤쪽 트렁크 lid 교환 이력이 있습니다. 쿼터 패널 교환 이력이 있는데 이쪽은 판금이고요. 이쪽은 교환이에요. 교환 됐고요. 나머지 트렁크 플로어, 리어 패널, 사이드 멤버까지는 판금 이력이 있습니다. 이 부분 믿차 앱에서 성능 점검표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트렁크 같이 한번 볼게요. 짠! 트렁크는 뭔가 되게 넓은데 생각했던 것만큼은 안 넓어요. <laughs> 너무 약간 이 친구를 기대치가 높았나 봐. 그래도 뭐 저 정도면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잖아요. 이 아래쪽 보시면 이렇게 하이브리드 나와 있고요. 휠 보시면 휠은 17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 타이어 tread는
거의 다 됐네.
네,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조금 더 타시다가 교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차량 안쪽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가솔린 하이브리드 차량이었고 도어 쪽 보시면 메모리 시트 있고요. 운전석 쪽 보시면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핸들 리모컨 기능 간단하게 있는 것 같고요. 모드 변경 뭐 이런 정도만. Auto light control, auto wiper 있고 정면에서 주행거리 13만 1000km 확인하실 수 있어요.
없어졌어.
<laughs> 없어졌나요? 바로 시동 걸어볼게요. 네, 이렇게 정면에서 주행거리 13만 1456km 확인하실 수 있고요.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있다고 떴네요. 차량 안쪽에서 더 같이 볼게요. 네, 이 차량 이렇게 앞쪽에 내비 있는 차량이고요. 보이시나요? 약간 정말 컴퓨터처럼 이 친구로 조작해 주실 수 있는데 요거 되게 독특한 것 같아요.
다른 차량들과는 조금 다른 특이한 느낌. 네, 앞쪽 보시면 이렇게 렉서스 아날로그 시계 들어가 있고요. 버튼식 시동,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3존 에어컨입니다. 아래쪽 보시면 운전석, 조수석 양쪽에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둘 다 사용하실 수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리어 선커튼 있고 핸들 열선 있습니다. 뒤쪽 보시면 에코 모드, 노멀 모드, 스포츠 모드 이렇게 주행 모드 변경 가능하시고요. EV 모드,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이쪽에 들어가 있네요. 아이고. 스마트 키 이렇게 한 발 들어가 있고요. 컵홀더 이쪽에서 한 개 사용해 주실 수 있고 이쪽에서 또 한 개 사용해 주실 수 있어요. 위쪽 보시면 이 차량은 선루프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인데 위쪽 약간 질감이 되게 좋아요. 보들보들. 네, 뒤쪽 이렇게 수납 공간 따로 있고요. 선루프 잘 작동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수납 공간도 이 앞쪽도 같이 볼게요. 약간 이렇게 쏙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시트는 살짝 사용감이 보이기는 한데 여기 주름 같은 것들 그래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편인 것 같아요. 뒤쪽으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네, 2열 탑승해 봤고요. 2열에서도 선커튼 사용하실 수 있고 에어 벤트 2개 있고요. 뒤쪽에서 이렇게 열선 시트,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리어 선커튼까지 사용 가능하시고요. 수납 공간 있고 눌러주시면 컵홀더 2개 나와요. 뒤쪽 공간이 되게 넓은 것 같아요. 다리 쭉 뻗고 탑승하셔도 진짜 부족함 없이 굉장히 넉넉한 느낌이거든요. 시트 사용감은 한 요 정도인 것 같고요. 진짜 2열까지 되게 편하게 탑승 가능하실 것 같아요. 딱 5인 성인분들도 되게 여유 있게. 네, 지금까지 보여드린 렉서스 뉴 ES300h 슈프림 차량 1,499만 원에 나와 있고요. 해당 차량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바로 밑으로 연락주세요. 안녕!